나의 나를 고향 고비는 않고 고민하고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용기 아저씨! 엄청 기쁜 소식!
무슨
아저씨 잘하면은 걸을 수도 있대요.
뭐야?
잠깐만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이거 진짜 우연히 확인한 건데, 요 잠깐만요. 요 영상이네, 요 영상. 이게 뇌성마비가 아니라 새 무슨 병이거든요? 그거면은 걸을 수가 있대요. 요 사람도 22년 동안 뇌성마비인 줄 알았는데 이병인 줄 알고 치료받아서 10분 만에 걸었대요. 세상에. 대박이죠? 장난 아니죠? <laughs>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물론 우리도 이게 새 무슨 병인지 검사는 받아야 알겠지만은 우리가 예약해서 전화로 예약해서 검사 한번 받아보자고요. 선생님, 아저씨 검사 받으러 가자고요. 좋죠, 좋죠. <laughs> 대박이라니까 이거 진짜. 와, 이거 아저씨 진짜 걸으면 진짜 장난. 와, 진짜 용기 아저씨 진짜 이거 이 병에서 걷게 되면 진짜 난리 아니다 진짜. 우와. 에이.
아, 그래. 근데
아, 잠깐, 잠깐, 잠깐. 근데 왜요? 용기 아저씨 기분 안 좋으세요? 나 같으면 당장 검사 받으러 가겠구만. 반응이 왜 그래요?
그렇지 와.
좋죠? 그러니까 <laughs> 제가 그럼 바로 전화해 드릴게요. 저 번호가.
잠깐만.
아니, 제가 전화해 드릴게요. 예? 경수 선생님도 청각장애인이라 잘 안 들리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전화해 드릴게요.
아, 고마워. 근데
아이고 뭐 근데 에휴 진짜. 아, 그거 막 수술하고 아프고 막 그럴까봐 그러시는 거죠? 아유, 잠깐만 기다려봐요. 내가 보여줄게. 일로 와.
봐봐 여기 요거 어? 이거 수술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약물 치료가 가능하대요. 이게 이 병 확인만 되면은 제가 이거 알아봐서 해볼게요.
뭐야? 근데 고마운데 왜 알아보면 안 될까?
여기 봐봐요 요거 어?
뭐야?
수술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약물 치료만 하면 돼요 이거.
뭐야? 뭐야? 고마운데 내가 물어볼게. 고마워.
아, 아저씨 좀 말을.
내가 알아보.
아저씨는 이 소식이 안 좋으세요? 나 같으면 당장 검사 받으러 가겠구만. 무슨 희한한 아저씨 진짜.
고마워, 고마워.
그러니까요. 응? 고맙죠? 그러니까 이걸 검사를 받아서 이게 희귀한 병인지 알아보자고요. 어? 뇌성마비면 못 고치지만 이게 이 병인지 확인만 되면 치료가 가능하다잖아요, 아저씨. 어? 아저씨 이거 가능하대요. 아, 꼭 가세요. 빨리요. 아, 진짜 용기 아저씨 희귀한 사람이네.
RD 또는 세가와병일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 변화가 좋은 징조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결과가 나와서 제가 무슨 병인지 확실하게 알게 된 것 같으라 기쁘기도 하고 좀 시험 성적 나오는 것처럼 떨리기도 해요.
정용기씨.
어떻게 하죠? 용기씨 검사 결과가 세과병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한단다.
앞으로 좀 의학이 좀 더 발전하면 용기 씨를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 한단다. 한다. 한다. 고맙습니다.
예.
그게 그러네. 나는 보통도 준비되는데.
제가 말을 안 들으니까 그러지.
이게 인생이야.
그게 인생이야? 그게 인생이야?
아유, 이거 움직여. 야, 이거 브레이크 잡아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안 잡혀져 있어. 이 빨갛고 한번 칠해봐.
물감이 없어서 많이 아쉽겠어요.
물감을 왜 아쉽네요.
물감 체질이야.
그거는 핑계야, 핑계.
정용기 화가야, 화가. 그런 소리 마, 정용기 화가야.
핑계야, 핑계.
풍뎅인데, 풍뎅이가 소리가 안 났어요. 소리 빨간 땀이 났어요. 하얀 선수 지금 제일 N 2 3 3.
액션.
저희 식사 대접해드리고 있거든요. 교회에서 식사하고 가시는 건 어떠세요?
아, 예. 제가 아, 예.
그런 마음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잘하고요.
네, 마지막 그것만 확인해 주시고 어차피 지금은 용기 씨 OS로 찍는 거기 때문에 그 느낌만 살리면 되고요. 액션. Roll sound.
Take 13.
Ready action.
안녕하세요. 박영림 집사라고 합니다. 저희 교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용기, 신용기입니다.
컷.